안녕하세요, 슈팍TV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자고 있어서 조용히 해야 되는데요. 페트라에 간 다음에 이제 와디럼이라는 사막에 갈 겁니다. 와디럼은 다 사막인데 그 텐트만 치고 자는 거예요. Let's get it. 가보자고요. 졸려? 안녕하세요, 슈팍TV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와디럼에 왔는데요. 와, 보세요. 완벽한 사막이에요. 엄청나게 멋있죠? 오, 괜찮냐? 아, 엄청납니다. 빠빠빠빠빠. 자, 노딱 깔리고 조심하고요. 자, 그리고요. 와, 사막이 멋지죠? 이렇게 해서 슈팍TV 여행이 끝났습니다. 아니, 끝은 안 났고 마지막 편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 오, 마지막 엄상하시죠.